큐티인 페이지 20쪽 묵상가이드. 만물을 붙드는 능력의 말씀. 민수기 28에서 36장. 약속의 땅을 향한 행진. 가나안 입성 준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1차 인구조사를 한 뒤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더 크게 여겼기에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2차 인구조사를 시행하고 차세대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임명합니다. 이번 호에서 우리가 묵상할 민수기 28에서 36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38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준비 과정을 보여줍니다. 가나안으로의 본격적인 진군에 앞서 하나님은 백성에게 예배와 서원에 관한 규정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저주하며 음행으로 유혹했던 미디안에게 여호와의 원수를 갚습니다. 이후 모세는 요단 동편 땅에 머물겠다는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청을 듣고 그곳을 그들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줍니다. 이어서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이 정리되고 가나안 땅의 경계와 분배 방법이 정해집니다. 끝으로 레위인이 거할 성읍과 도피성이 지정되고 아들 없이 딸만 있는 집에 기업을 물려주는 원칙이 제정됩니다. 행진하는 사람들. 출애굽 2세대는 척박한 광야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출애굽 1세대와 달리 그들에게 뒤를 돌아보며 그리워할 고향이 없었습니다. 누릴 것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가 그들이 아는 세상의 전부였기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향해 행진할 수 있었습니다. 애굽을 그리워하는 사람에게는 광야길이 방황의 장소이지만 그리워할 애굽이 없는 사람에게 그 길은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위한 행진의 대로입니다. 이처럼 성도의 인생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되어 천국을 향해 행진하는 광야길과 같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그리워하며 방황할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우리 앞에 있는 목적지인 거룩한 영생을 향해 행진할지 매순간 선택해야 합니다. 따라서 민수기 6장은 우리 각자에게 인생의 행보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